안녕하세요. 주영노조의 주영입니다. 자, 제가 저번에 효도로 아빠 장염 걸려서 죽 만드는 걸 영상을 찍었었죠. 만약에 안 본 꼬맹님들이라면 당장 영상 찾아가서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효도 이 탄을 찍으려고 하는데요. 오늘은 어, 아빠가 장염 걸려서는 아니고 어, 제가 먹고 싶어서 <laughs> 제가 먹고 싶어서 엄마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서 제 힘으로 제가 혼자 안 도와주고 제가 혼자 다 했습니다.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. 자, 꼬맹님들이 좀 솔직히 좀 말하세요 하고 울어댈 거 따질 것 같으니까 <laughs> 솔직히 말해야죠. 음, 아빠가 아침에 음, 그 약간 비타민 같은 거를 많이 먹는데 그걸 먹기 위해서 계속 물에다가 밥을 말아 먹는 거예요. 꼬맹님들의 조금 상식을 좀 꺼내 볼게요. 물에 밥 말아 먹으면 좀 몸에 안 좋잖아요. 네, 아시겠죠? 음, 모르시는 분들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상식 유튜브 좀 생각해서 찍어볼게요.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번엔 또 죽을 만들었는데 이건 어떻게 만들었냐. 저번에는 그거는 거의 죽이라고 할 수도 없고 그냥 졸인 밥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번엔 어떻게 만들었냐. 야채를 다 엄청 잘게 잘게 썰어요. 그런 다음에 그 야채를 넣고 그 참기름을 넣고 일단 찹쌀을 넣어요. 그리고 일단 볶아요. 그리고 물을 넣어요. 그런 다음에 막 이렇게 바닥에 둘, 물러붙지 않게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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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어, 한 삼, 사 분 간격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해주시면 돼요. 네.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? 그렇게 하고 맨 마지막에 두부고기를 넣습니다. 계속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 좀 뻑뻑하면 넣고 뻑뻑하면 넣고 계속 맛보면서 했습니다. 그리고 두부고기 넣고 깨소금 넣고 계속 또 찹쌀로 계속 하다 보니까 야, 이거 맛 미쳤다. 야, 이거 진짜 꼬맹님들 <clears throat> 지금 초등학교 사 학년 올라가야 되는 꼬맹님들께서는 자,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게 제 소원입니다. 아무튼 자, 그렇게 좋아요 많이 눌렀죠. 근데 그 꼬맹님들은 아마도 그렇게 힘든 죽을 못 만들 거예요. 진짜 죽 만들다가 죽어버릴 거예요. <laughs> 진짜로 엄청 힘들어요. 막 계속 서가지고 해야 되는데 진짜 얼마나 팔이 아프기보다는 다리가 너무 아파요. 진짜 서 있어야 되니까 진짜 발에서 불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꼬맹님들 막 엄마가 아 진짜 내가 이거 만드느라고 미치겠다, 막 발바닥 아파서 야 이거 진짜 뭐 꼬맹님, 꼬맹아 이거 진짜 엄마가 만들었으니까 잘 먹어야 된다 이런 말 잘 들어봤죠. 그런 때는 그냥 다 스쳐 지나가지만 그게 제가 지-, 직접 느껴본 느낌입니다. 자, 제 유튜브는 거짓 상식 안 올립니다. 거짓 상식 올리는 거는 광고밖에 없습니다. 네, 그건 과장한 거고, 아무튼 저는 진짜 좋은 상식으로 올리지만 진짜 발에서 불날 것 같습니다. 와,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. 와, 근데 다행히 제 유튜브를 찍어서 산 걸 알겠지만 진짜 힘들었어요. 아무튼 이렇게 죽을 만들어서 오늘 아침이랑 어제 아침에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진짜 눈알이 뒤집혔다 이 소리. 자, 자 이제 이 정도면은 영상에 잘 담긴 것 같습니다. 덜 설명하면은 꼬민들 잘 것 같으니까 이 정도만 설명할게요. 아무튼 오늘 이렇게 결론이 났습니다. 제 발바닥은 진짜 불이 났지만은 장난이고 그냥 불날 정도라 아팠지만 그래도 결국엔 성공을 했다. 그래서 아빠도 먹었는데 말없이 후루룩 쩝쩝 다 먹고 그냥 회사 가버렸다. 이 말씀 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. 자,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꼬맹이들 제발 구-, 궁금하거나 영상 찍을 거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제가 요즘에 그런 건 진짜 막 머리를 쥐어짜면서 막 컨텐츠 막을 제작하는데 진짜 막 컨텐츠 만들 거 없습니다. 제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제발 남겨주세요. 자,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안녕!